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한시진영 바둑아이디 쓰고 있는 김정봉 선수. 자, 여긴 Maru 선수, Maru 강성렬 선수인데 십이 풀가, 아, 오버풀인가요 이거? 아, 십이 풀이네요. 십이 풀. 예, 십이 풀 시작.
예, 예, 예.
자, 십이 풀 시작인데 이 맵이 좀, 어, 테란 대 저그전이 좀 테란이 좀 많이 괜찮긴 하거든요. 자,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이게 사실 십 배로 많이 넘기기 하면 진짜, 진짜 까다로워서. 자, 이러면서 앞마당 지어주려는 모습. 이거 앞마당 방해당하면 안 돼. 빨리 지어야 돼요. 어? 어? 오.
와,
와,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이거, 이거 안 지어졌다. 진짜 개망했어요, 게임.
바둑고이, 바둑고이 씨 욕 한 번 했을 것 같네요.
예, 이거 진, 진짜 망할 뻔했어요, 저거 그냥. 자, 이러면서 여기는, 예, 십이 풀인 건 봤을 거예요. 십이 풀인지 오버풀인지 뭐 정확히 구분은 못할 텐데.
레 올라가는 거 보면 알죠.
예.
아마, 아마 마루쿤 이거 오삼공 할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이거 오삼공.
나, 아, 근데 레오, 레오 왜 안 찍죠?
어, 근데 lair를 안 찍네요? lair 아예 안 찍죠? 자, 아, lair를 너무 늦게 찍었어요.
아,
아.
아, 아까, 아까 템시 질러 늦게 찍은 거랑 이거 비슷한데요?
아하.
한 가스 백오십 원대 찍었네.
자, 근데 이거 좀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오삼공일 수도 있고 lurker 쇼부일 수도 있어서 좀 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쨌든 간에 이 맵이 테란, 테란이 좋은 맵인데 저그가 나왔다? 그러면 뭔가를 가지고 나왔다는 것 같은데 자신 있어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고 상대가 뭐, 뭐 김정봉 씨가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뭐 냈을 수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좀 뭐 팀장들이, 아, 히든.
오, 대놓고 보여줘요.
네, 제가 대놓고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자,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예.
Maru 선수는 보는 것만 믿으면 안 되거든요. 자, 이거 최대한 빨리 잡고 이거 취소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와, 이- 와, 어?
네, 제가 Maru 선수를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예, 여기는 또 이제 에스씨를 보여줘. 근데 이거, 어, 눈치챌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lurker build면은 ling이 바로 돼야 되거든요. 근데 ling 바로 안 되는 거 보면은 충분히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자, 이러면서 오삼공 빌드 준비한 것 같고,
너무 느리지 않나요? 오삼공 치고는.
오삼공 치곤 조금 느리긴 한데 그래도 이게 테란 체감상 좀 빠를 수 있어요. 그리고 러시리가 가까워서 여기가 또 애초에. 그리고 여기가 무난하게만 흘려가면 적어도 막 그렇게 나쁜 맵은 아니에요. 무난하게만 흘려가면.
아, 근데 이게 중요한 키포인트가 뭐냐면 이 테란 앞마당의 맨 위에 거를 빨리 캐서 이거 뚫어, 뚫어놔야 돼요, 이거.
그렇죠. 이거 빨리 뚫어야 돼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정봉보 이거 컨트롤 해줘야 되거든요. 계속 해야 되는데.
네, 계속 해야 돼요, 저거.
아, 해주네요. 해주네요.
이거 빨리 캐야 돼요, 이거.
자, 일단 자, 이러면서 드론 째면서 오삼공.
아, 근데 이거 신경 빨리 빨리 캐줘야 돼요, 이거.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여기서 억까당해요.
네. 자, 일단 근데 이게 좀 투배럭 아카가 아다리가 좀, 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아, 원배 아카였나 보네요. 원배 아카 투배럭이었나 보네요. 자, 이러면서 자, 원메딕, 아, 삼메딕까지 봤어요. 자, 이러면 조금 지어야 되고. 자, 이러면서 뮤탈 나옵니다.
와, 근데 이게 미네랄 아직 아직 미네랄 열 번 더 캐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거 김정문 선수 그거 같아. 그러니까 러커인 거 보고 터렛 지금 배제하고 있죠?
오, 이거 엠베 타이밍 너무 느린데요? 이거 뮤탈로 홍콩 가겠는데요?
예, 터렛 지금 배제하고 있죠. 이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그냥 무슨 생각이냐면 상대가 러커니까 내가 앞에서 막겠다는 마인드예요.
아,
제가 이거 김정문 선수한테 알려줄 때 뮤탈 나온 거 봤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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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들 거야. 족됐다 이러면서.
아씨, 가면 이게 근데 뒤에도 안 뚫려 있어서 이거 짤짤이 홍콩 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이제 터렛도 안 지어지거든요. 엠베 이제 완성됐고. 자, 이제 무한, 이제 무한잘잘 쳐야죠. 여기서 이제.
와,
자, 무한잘잘이. 자, 이제 이제 그 Maru 선수는 이 뮤탈에 진짜 온 힘을 다해야 돼요, 이제. 자, 요, 요 터렛이 중요해요, 요 터렛. 이, 이 밑에 터렛이 중요하거든요. 이거, 이거 안 지어지면 지-, 진짜 게임 마트에 갑니다, 이거.
어, 근데 어디 가죠? 빨리빨리 짤짤 쳐야죠.
자,
아니, 터렛,
터렛, 이거 무조건 깨야 돼요, 터렛. 그렇죠? 터렛을 깨야죠, 그렇죠? 까야 돼요, 까야, 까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까야 돼요. 일단, 일단 까야 돼요, 그렇죠? 자, 이게 여기서 이제 가장 무서운, 이제 팔 밀 대가 가장 무서운 건데, 칠, 팔 밀 대가 제일 무서운 건데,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아, 이거 고통스럽다. 아, 이제 뚫렸어요.
네, 진짜 엄청 고통스럽죠.
그래도, 그래도, 나, 그래도 단, 이게 뒷길이 뚫렸어요.
네, 뒷길이 뚫렸는데, 자, 여기, 이거, 이, 예, 이, 여기서 지금 쉬면 안 돼요. 계속, 계속 쳐야 돼, 깔, 짤. 자, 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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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기 많이 빨려 나가면 안 되고. 여기 지금 사업 되려면 한참 멀었고. 자, 짤 쳐야 돼요.
근데 왜 계속, 계속 안 하죠?
아, 이게 지금, 지금 부대 지정 꼬여가지고 지금 아마 그럴 거고. 자, 지금 김정문 정신 못 차리죠, 지금? 깨야죠, 그냥. 그렇죠.
와,
자, 이러면은, 그렇죠. 여기 그냥 팩 빨리 올리고. 근데 이게 김정문 선수가 오삼공 맞는 연습을 저랑 많이 했어요. 아, 근데 너무 많이 털리긴 하네.
아, 이거 너무 많이 털려요.
너무 많이 털린다. 너무 많이 털려. 너무 많이 털리고, 이거 히덴, 아, 그렇죠. 여기서 히덴 쇼부. 예.
와, 이러면서 그냥 럴커로 끝내겠다는 건가요?
네, 이러면서 러커로 끝내겠다 마인드고.
근데 이거 이러면서 본진 한번 생각도 홍콩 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자, 이러면 starport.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오삼공이어도 테크는 올려야 된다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와, 이거 투서플 깨지는 것도 엄청 아, 이거 아픈데요.
네, 그렇죠. 자, 괜찮아요. 근데 아직 테란이 막, 뭐 물론 지금 좀 많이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게 테, 테크가 올라가고 있거든요. 테, 테란이 결국은 테크가 올라가면서 막 이제 좀 얻어맞는 형식이라, 자, 기회는 있습니다 분명히. 이게 그냥 애초에 그냥 barrack을 막 늘렸으면 진짜 기회도 없을 뻔했는데.
어, 이거 뮤짤 아파요.
그렇죠. 그리고 기-, 강성현 선수는 공일업이 됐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어요. 뮤탈 두 부대예요. 뭐 하나요 지금? 짤, 짤 시원하게 쳐야죠.
와,
그렇죠? 이게 두 방이죠? 까야죠 저거 터렛도.
와,
아, 이거 서플 근데 두 개 깨진 거 너무 크다. 자, 이제 발키리 여기 찍을 준비하는데 여기 러커예요. 아, 얘, 얘는 sunken은 왜 짓나요 진짜. 아, 아, 이거는 좀 게임이 많이 힘들었어요 이제는.
아, 이러면 럴커 어떻게 막죠?
예, 이게 애초에 이게 발키리 빌드라서 이제는 막을 수가 없어요. lurker 나오면.
아,
그 너무 뭐라고 해야지, 좀 순진하게 게임했다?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마, 아마 이런 스타일의 저그를 안 만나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강성현 선수가 뮤-, 뮤탈 컨트롤이 막 엄청 좋은 저그는 아니거든요 사실. 아, 근데 이거는 예, 이거는 좀 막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는 막기가 힘들고, 발키리가 나오긴 했는데 이거 한 마리 의미 없고, 이거 공일업이라서 그냥 두, 두 방 찍으면 죽습니다 이거. 자, 그래도 스캔으로 지금 멀티 없는 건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막으면 괜찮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게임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문제는 얘가 얘가 아니라 얘예요.
근데 이거 벙커,
얘 이제 lurker 찍, lurker 찍혔죠?
벙커 두 개만 지으면 안 되나요?
이게 그러니까 그럴 여유조차 안 될 거야. 그리고 이게 벙커를 지어도 이게 좀 마테이가 간 게 이게 지금 발키리 빌드라서. 예.
심지어 이거 맛이 가서 본진에 가스 두 마리 키우고 있어.
자, 그래도 투발키리 나왔는데, 아, lurker 나왔어요. 아, 이러면 끝났어요. 이러면 끝났어요.
아, 햄버거 들었죠?
예, 이러면 끝났어요. 이러면 끝났어요.
아,
와, 얘는 심지어 링발업도 안 했네. 와. 아, 이거는 끝났어요. 예, 이러면 못 막아요.
아, 러커 너무 많아요.
아, 너무 많아요, 이게.
네, 러커가 너무 많아서 이제는 못 막아요. 이거는 좀, 예. 예, 너무 순진했어요, 이거. 이거는 근데, 어, 이건 팀장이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안 했나?